새 게임. 내 찍어. 포켓몬 짬밥이 몇 년인데. 아니 저게 뭐야. 저기요, 일어나세요. 어, 머리가 아프다. 잠깐만요, 선생님. 이거, <laughs> 이거 소리 설정 못하나요? 아, 아, 나오아를 유일하게 키워봤어. 그러니까 오케이, 냐오로 하자. 귀엽잖아. 오! 안녕? 오, 싸울 준비가 돼. 야, 너, 너 맘에 든다? 가보자. 어, 과연 첫 포켓몬.
안녕하세요.
아, 개무서요? 하필 개무서야? 아, 그래도 레벨 일인데 되지 않을까? 이 정도는? 할키기! 그래, 레벨 일인데. 오, 나이스. 아니, 이 녀석 전투에 좀 감이 있는 녀석인데? 아니, 경험치 삼은 좀 안 되겠다. 특훈이다. 일단 이거 버티면 잡아줄게. 버텼네? 아, 잡혔다. 오! 이브이가 쓸 데가 많아서. 에? 뭐야? 너, 너가 어떻게? 누구야? 분명 그냥 길바닥에 버려뒀는데? 예? 어떻게 알고 찾아온 거야? 야, 몰라, 덤벼! 예? 길바닥에? 미쳤, 미쳤지, 그냥. 야야, 덤벼, 덤벼. 어딜? 어? 기억이 안 나는데. 밝혀버려. 나이스. 야, 정체가 밝혀. 정체 뭐야? 누구야? 어? 아, 튀는 게 왜 이렇게 빨라? 저기요! 어, 학습 학습 장치를 벌써 줘? 야, 저 나도 돈이 좋은데. <laughs> 돈이 최고긴 해. 어. 안녕하세요, 포켓몬 센터입니다. 어, 글씨가 빨간색이어서 약간 위협적인 말 같아. 감사합니다. 갱기? 아니, 안녕하지 못해. 눈을 떴더니 처음 보는 곳에 떨어져 있었고 어딘가 뭐, 어딘지 모르, 잘 모르겠는데 갑자기 좋아하던 게임 속 세상이라고 하지 않나. 진짜로 눈만 마주치면 승부를 걸어서 도망치지도 못하고 그냥 지금 상황이 어지럽고 힘들어서 그러는데 알겠어. <laughs> 저희 한번 다 가볼까? 어? 생일 선물로 받았어? 어? 삐삐 인형? 어? 역시 물 뿌리개는 음?
고래왕이지. 나이스. 풀백이 언제 배워, 야호야. 어? 근데 여기 길이 맞는 걸까? 마비치료제 전기 타입 꽤 나오나 보네. 거기 있나? 어따시? 다른 용무로 왔어요. 그리고 아, 다른 용무라니까 진짜? 내 말을 안 듣네. 아, 쟤 뭐였더라? 독타입이었지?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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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파 아파. 꼬리 흔들기. 한 마리. 그나마 낫다. 그나마 나. 어, 아닌가? 좀 많이 아프네. 좀 많이 아프다. 아! 독심? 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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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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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메. 아, 김밥말이 때문에? 아, 제발. 아, 미친 독까지? 야, <laughs> 진짜 야무지네. 아, 쉽지 않다. 어, 이겼다. 와, 다행이다. 안돼, 우리 우리 애가. 어때? 상태가 어때? 몸을 떨고 있어? 진짜 초반에 제일 힘든 일. 실풍기 아니면은 방어 올리는 걸 할 거라서. 아, 단단해지기 저거 저거 미쳤지 그냥. 아, 저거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불로 지져야 되는데. 어? 뭐야? 예? 좋아, 가자. 너는 와우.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넌 죽은 목숨이야. 아, 아, 아. 몸통 박치기. 아, 아, 아. 와, 독침 너무 아프다. 에? 야야야, 잠깐만. 어어어어. 여기서 뭐 나오지? 누구 나올까? 댄스 댄스. 아, 이들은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laughs> 독하시라니. 아! <laughs> 죄송해요. 어어어, 열매 먹어, 열매 먹어. 어! 미친놈이? 어, 일 레벨. 야, 일 레벨인데 이렇게 당해야 돼? 너무 아픈데? 덤벼라. 꼬리선.
발스풀 죽기. 하하하. 파라코! 와! 귀여워! 와, 파라코 짱 귀여워. 안전빵으로 가. 할 줄 아는 게 단단해지기밖에 없지. 이 할아버지는 언제까지 누워 계시는 거야? 낮잠, 낮잠 자기 딱 좋긴 해, 지금. 에? 아이고, 아이고. 넣으셨구나요. 어? 어딜서 그냥, 어? 빨갱이의 마무리. 뭐, 대결하는 건 아니겠지? 이런. 도전자님, 죄송하지만 상록체육관은 배지가 일곱 개 아니면 도전하실 수 없습니다. 빡세네. 배지는 없는데. 에, 아니, 지, 눈 뜬 지 얼마나 됐는데 내가 하루도 안 됐는데. 예? 아니, 시합을 한다고요? 그게 아닌데? 난 시합을 하러 온 게 아니에요. 카디라니 말도 안 된다. 엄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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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뭘 할 수가 없. 야야야. 물어버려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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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급소라고? 이거 섭섭하네. 쟤 혹시 막 회복약 쓰는 거 아니지? 아, 진짜예요? 급소 받았다, 급소 받았다. 이건 할만해. 나이스. 아! 네. 아, 마비야, 하필. 얘도 물기야. 아, 불 죽었어. 아! <laughs> 아, 세긴 하네. 아니, 일곱 개부터가 아니네, 괜히. 에? 시합 중이다. 구경해도 될까요? 어디 보자. 구구랑 텅구리인가? 아, 얘. 텅구리가 지겠네, 이거. 그냥 잡아놔도 볼까? 근데 내가 몬스터볼이 없어. 돈도 뺏겨가지고 지금. 이건 너무 이름 같진 않잖아, 플라워 댄스는. 몰라, 그냥 꿀단지가 생각났어. 꿀단지로 해. 넌 너무 많이 봤어. 피카츄 혹시 진한 거 아니겠지? 여기 무슨 벌레밖에 없나? 피카츄가 꽤 초반에 나오는 친구라 여기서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까 그 피카츄 가지고 있던 애 갑자기 부러워졌네. 교체. 우와, 오, 이게 왜 이렇게 커? 진짜 잡을, 잡고 싶은 애 아니면은 안 잡아서. 오, 에나비다. 에나비 누나? 잠깐만, 이건 못 참는데? <laughs> 같은 고양이? 이건 못 참는데? 야비로 가자. 좋았어. 헉, 빠모다! 야, 빠모는, 빠모는 잡아야 돼. 피카츄 버린 거 아닙니다. 어, 파라코! 얘는 잡아야 돼. 얘는 잡아야 돼. 기력이 좀 세 보이긴 해.
어, 바로 잡혔어. <laughs> 어, 다행이다. 아, 내 앞길을 막았겠다. 어, 좋은데? 아, 제발 버텨. <gasps> 야, 이브이 믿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게 해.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보여줘. 야호야. 자식이요. 어딜 한방컷이. 여기가 길인가? 갈색시. 어? 야, 너 딱 걸렸다. 그건 아닌데. 잠깐만, 나, 나, 잠깐만. 야, 나 회복 못했어. 나 회복. <laughs> 아니, 갑자기 난리야. 할키기 이 녀석아. 물어볼 게 있어. 아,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나를 싫어하는 거야? 뭐야, 저 사람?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저 사람? 달리기 하는 건가? 막아버려. 열심히 운동 중이야. 막아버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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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뭐야. 아, 아, 청? 야청? 네. 아, 예? 관장이랑 지금? 오케이, 덤벼. 아니, 관장이랑 지금 벌써. 야청, 덤벼. 야청씨. 누구세요? 찌로꼬치는 뭐야? 나 처음 봐. 좋아. 매지컬 리프. 어? 왜 이렇게 빨라? 장난 아니네. 살아있네. 야야야야야, 예? 샹샹. 그만, 그만. 딱대. 체육관 관장님, 나한테 진 거에. 잠깐만. 이건 변수인데? 이건 변수인데? <gasps> 이건 살려야 된다. 이거 안 된다. 안 돼. 노래 왜 이렇게 좋고 달려? 오, 쉘블레이드 미쳤다. 제가 저걸 배워? 정화석하라도? 아, 좋은데? 고생했다.
야호야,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매지컬 리프. 제발, 제발, 제발. 아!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원컷 못 냈으면 죽었다. 브리더? 어? 알을 받았어. 어, 감사합니다. 나옹이가 사람 말을 하는 걸 몰라? 진짜 포모다리구나. 오. 평화로운 곳이. 에? 에? 뭐야? 나쁜 애 아니야? 뭐야? 뭐야? 누구세요? 이 세계관의 악당인가? 너 누구야? 아니, 누군데? 아유, 정신없네. 뭐가 평화로워. 정신없는데. 어? 뭐야? 갑자기? 벌써? 어? 누구, 누구야? 어? 일레즈! 우와! 아, 전기 타입을 얘로 키워야 되나? <laughs> 아이, 당황스럽네, 일레즈. 어, 맞아. 알에 대해서 알을 주셨으니까. 어, 여기, 여기 보여드려야 되나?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얘가 이렇게 커졌어요. 아, 보시라니까요. 이거 봐. 이거 봐. 하엘의 적을 위협하는, 어머어머, 이 자식. 감동인데? 화난 표정이고. <laughs> 애가 왜 이렇게 귀엽네. 뭐야? 어, 귀엽긴 하다. <gasps> 눈 감고 있는 거야? 뜨고 있는 거야? 귀엽긴 하네. 확실히 애기네. 강해져야 된다.
흐. 안녕하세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메롱.